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게시판 게시물 수정 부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어, 이 목록이 아직 좀 덜 끝났는데 목록 링크 처리하고 수정 버튼 진행을 하겠습니다. View에서 어, 목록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아이디를 하나 부여를 하겠습니다. btn list btn list라고 아이디를 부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보드 닷 제이에스로 가서 여기 음, document 어, root에 제이에스에 보드 닷 제이에스 파일을 열시면 됩니다. 글 목록으로 이동을 하고 const btn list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음, btn list btn list에 add event listener 클릭했을 때 반응을 하게 하겠다. 어떤 동작? self location href로 해서 어, 보드 닷 피에이치피로 보내고 물음표 bcode, 게시판 코드가 필요한데 bcode 값은 여기서 이렇게 갖고 올 수가 있다. 플러스 이와 같이 해주면 되겠고요. 자, 에프파이브 새로 고침을 한 다음에 목록으로 이동. 에프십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로 고침 어, 목록 여기 아 board underbar view 닷 제이에스 파일이 없다고 하고 board underbar view 닷 제이에스 파일에다가 구현을 해줘야 되네요. 그죠? 이 파일이 없는 거고 제가 엉뚱한 데다가 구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컨트롤 X 해서 카피를 해주고요. 보드 폴더 밑에 새 파일 board underbar view 닷 제이에스 파일 하나 만들고 <clears throat> document 어, add event listener DOM content loaded 이렇게 해주고 아까 작업했던 내용을 카피를 해줍니다. 하고 다시 여기서 새로 고침하고 목록으로 누르면은 param is not found라고 나오죠. 이번에는 param 값을 빼먹었다는 얘기죠. 이게 지금 어 아까 보드 닷 제이에스에서는 있었는데 이쪽 어 board underbar view 닷 제이에스로 넘어오니까 이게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엔 당황하지 마시고 어, params 부분을 카피를 해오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카피해야 될 게 이 params 부분에서 이 부분을 카피를 해서 요거를 음, 여기다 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음, params 값을 가져와야 되잖아요. Params 값은 여기서 가져오면 되겠죠. Params에서 어, get params를 호출하면은 어, URL param에 담겨 있는 값들이 여기 담, 아, 담겨지겠죠? 거기에서 b코드 값을 가져오는 겁니다. 자, 에프파이브 목록으로 아, 정상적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수정 부분을 진행을 해야 되겠죠? 수정 부분은 어, 여기 수정에 수정 버튼에 id btn edit 그리고 삭제도 미리 달아놓겠습니다. btn delete. 자, btn edit 부분 진행을 하겠습니다. 글 수정 버튼 클릭, 글 목록 버튼 클릭, const btn 어, edit document query selector sharp btn edit btn edit add event listener 클릭할 때 반응을 하게 하겠다. self location href 어, board edit 점 피에이치피로 갈 거고 물음표 b코드는 플러스 params의 b코드로 연결해 주면 되고 하나가 더 필요하죠. 게시물 번호. 게시물 번호도 params에서 어, 아이디엑스로 해서 가져올 수가 있다. 지금 params에 들어있는 값이 이 값인데 이 값에서 어, b코드 값, idx 값을 추출을 해서 여기에서 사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여기서 새로 고침 에프파이브 키를 누르시고 수정을 누르면 그 페이지로 이동을 하는 거죠. 어, 지금 board underbar edit 점 피에이치피 파일을 어, 아직 만들지 않았으니까 그 부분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에 에, 앞서서 지금 수정 삭제 버튼이 있는데 지금 이 게시물이 누구 게시물이 되는지 그것을 아, 하시 지금 체크를 하지 않고 무조건 수정 삭제가 노- 나타나고 있고 수정을 눌렀을 때 그 수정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내 게시물 또는 뭐 음, 관리자라든가 이런 경우에만 나오게끔 한정을 지어야 되는데요. 지금은 수정 삭제가 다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 본인 게시물에 대해서만 수정 삭제가 나오도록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일단은 그 게시물을 음, 다른 사람 게시물로 바꿔보겠습니다. 현재는 지금 admin 아이디로만 하고 있으니까 아, use mem site select 별표 from board 해서 보면은 어, 이렇게 하고 해야 되겠죠. 에프구 눌러보면은 전부 admin 아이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지막 것만 뭐 업데이트 구문 쳐야겠네요. Update set board set 아 update board set id 음, 아이디는 가상으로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Where i where idx는 사십 번 home shift and 에프구 그러면은 일 success라고 나오죠. 자, 여기서도 home shift and 에프구 눌러보면은 이렇게 게스트에서 작성되었다고 바뀌었죠. 그러면 현재 지금 사십 번 게시물이잖아요. 사십 번 게시물. 지금 현재 상태에서 새로 고침했을 때는 수정 삭제 버튼이 그대로 노출이 되는데 노출되지 않도록 바꿔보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그 값을 어디에서 보관을 하고 있나요? 그것은 세션에서 보관하고 있죠. 세션 값, 여기서 세션 값을 찍어보면 print underbar r session 해서 찍어보면은 에프파이브 세션 값에 admin이라고 들어가 있죠. 요 값하고 비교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 세션 값은 이렇게 해서 쓰는 게 아니라 지금 inc 점 common에서 어, 이미 바꿔주고 있죠. 다른 형태로. 음, 그래서 음, inc 폴더에 common 열어보면 이미 이 값에 담겨져 있으니까 이 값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꺽쇠 물음표 php if 어, ses underbar id 하고 요 값을 비교를 해야 되겠죠. 이 값은, 이 게시물 작성자 값은 board row의 name에 들어가 있죠. Board row 값을 한번 찍어 볼까요? 에프파이브 딱 눌러보면 구십오 번째 에러가 났네요. 구십오 번째 에러로부터 해결하고 넘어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 코드를 작성하지 않았는데 에프파이브, 자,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보면은 어, 아이디 아이디가 여기 게스트라고 나와 있는 것도 보이시죠? 페이지 소스 보기에서 보면 아이디가 게스트다. 요 값하고 비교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oard row 값하고 비교를 해야 되는데 꺽쇠 물음표 php if 달러 보드 음, id 하고 세시, 로그인한 아이디가 같으면 같으면은 이 버튼을 노출시켜 준다. 에프파이브. 버튼이 안 나타나고 있죠. 어, 안 나타나고 있고 여기에 좀 에러가 있네요. board underbar view에 에러가 나는데 아, 또 이런 부분이 있었네요. 자, 여기에서 지금 에러가 난 이유는 게시물이 버튼이 사라져 버렸어요. 버튼이 사라져 버리니까 글 수정이라든 아, 글 수정 버튼에 add event listener를 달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을 했네요. 이제 이 경우에는 아, 이게 지금 현재 로, 그 본인의 게시물인지 아닌지에 대한 부분을 변수로 받아서 비교라는 부분을 하나 정도 더 추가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어, 이 경우에는 어, 로그인 여부로 판단한 게 아니라 아, 이 버튼이 에, 에, 구해지면은 버튼이 어, 버튼을 식별할 수가 있으면은 수정을 하고 어, 식별할 수 없으면 처리하지 않게끔 하는 형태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어, document query selector에서 edit 버튼을 찾고 있는데 이게 지금 정상적으로 찾아졌을 때와 찾아졌지 않았을 때, 그러니까 btn 어, underbar edit 값이 참일 때, 구해졌을 때 동작하는 형태로 바꾸면은 오류가 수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지금 이제 에러가 이제 사라졌죠. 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서 판단 구문을 빼면 에프파이브 누르면 이와 같이 에러가 나는데 이 부분을 이와 같이 버튼이 버튼 값이 존재를 하면 그때 아, 이벤트 listener를 달아라 하는 형태로 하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음, delete 쪽도 똑같이 되겠죠. 삭제 버튼, 삭제 글, 삭제 버튼, delete, delete, delete. Event listener를 달면 여기서 음, if confirm 삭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제 음, 본인 게시물이 아니기 때문에 나타날 수 없는 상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어, 수정을 가능한 삼십사, 즉 삼십구 번 게시물은 버튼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수정을 누르면 아, 지금 삭제라고 뜨네요. 음, btn edit, edit, btn delete. 아, 여기 edit라고 달렸네요. btn delete가 돼야 되는데 새로 고침 수정 하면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동을 했고요. 어, 이 페이지 부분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열려 있는 것들은 일단은 다 닫고요. 모두 닫기 닫고 어, board underbar edit를 이 board underbar view라든가 같이 존재하는 document root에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새 파일 board underbar edit 점 php 파일 만들고요. 파일 만들면 새로 고침했을 때 사공사가 사라지죠. 이 edit 점 php 이 부분은 board underbar write 점 php하고 유사하니까, 왜냐하면 거기에 summer note가 있잖아요. 그거를 카피를 해서 control C 해서 board underbar edit에다가 붙여넣겠습니다. 붙여넣고 새로 고침을 하고요. 자, 이제 글쓰기라고 나오는데 이걸 수정으로 변경을 하면 되겠죠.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